진짜 맛집이네요. 공기도 너무 좋아요. 아, 너무 멋있죠? 지금 다리를 건너가고 있습니다.
Open up my window.
아, 여러분들 정말 멋진 전경도 보고 신선한 해물도 먹고, 네, 올라가고 있습니다. 가격은 한 31,000원 정도 나왔고요. 네, 문어하고 소라가 너무 싱싱해서 진짜 맛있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꼭 울산에 와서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최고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이제 저는 울산의 유명한 슬도에 왔습니다. 슬도의 방파제는 어마어마하게 길고 등대가 특히 정말 아름답다고 합니다. 네, 그 등대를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네, 등대가 아주 보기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여러분들 지금 어두워지려고 하는데, 아, 노을이 어마어마하게 멋집니다. 아, 끝내주지요? <laughs>
아니, 내 울산에 놀러 왔는데.
와. 자, 제가 지금 걷고 있는 다리는 슬도교입니다. 슬도교. 울산에서 네, 한번 알아주는 슬도교입니다. 슬도교. 아, 슬도에는 이렇게 멋진 다리도 있습니다. 아, 정말 최고입니다. <laughs> 아, 슬도의 아름다운 등대가 저기 바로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제가 지금 슬도 등대 위에 올라왔는데요. 지금 야경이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. 와, 진짜 화려하네요, 진짜. 이렇게 슬도 등대 위에 올라오시면 이렇게 아름다운 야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와, 대박입니다, 진짜. <laughs> 네, 슬도에 이쁜 카페가 있어서 이렇게 들어와 봤습니다. 이쁜 장식들이 아주 가득하네요. <laughs> 멍멍아, 멍멍아. <laughs> 오늘 울산에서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. 네, 저번 주에도 울산에 갔다 왔거든요. 또 색다른 모험을 했습니다. 역시 울산은 최고인 것 같아요. <laughs> 인정, 인정, 진짜. 공기도 너무 맑고, 바다도 풍경이 너무 좋아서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. 여행지로 진짜 1등 공신을 하는 것 같아요. 울산은 진짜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저는 이만 다시 창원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재밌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랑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<laughs>